출발하다, 출발하다, 출발하다. 도착하다, 도착하다, 도착하다. 시작하다, 시작하다, 시작하다. 끝나다, 끝나다, 끝나다. 입금하다, 입금하다, 입금하다. 출금하다, 출금하다, 출금하다. 입학하다, 입학하다, 입학하다. 졸업하다, 졸업하다, 졸업하다. 등교하다, 등교하다, 등교하다. 하교하다, 하교하다, 하교하다. 입사하다, 입사하다, 입사하다. 퇴사하다, 퇴사하다, 퇴사하다. 출근하다, 출근하다, 출근하다. 퇴근하다, 퇴근하다, 퇴근하다. 주다, 주다, 주다. 받다, 받다, 받다. 줄이다, 줄이다, 줄이다. 느리다, 느리다, 느리다. 나누나, 나누나, 나누나. 합치다, 합치다, 합치다. 대다, 대다, 대다. 떼다, 떼다, 떼다. 펴다, 펴다, 펴다. 접다, 접다, 접다. 덮다, 덮다, 덮다. 걷다, 걷다, 걷다. 조립하다, 조립하다, 조립하다.
분해하다, 분해하다, 분해하다. 박다, 박다, 박다. 빼다, 빼다, 빼다. 출발하다, 출발하다, 출발하다. 도착하다, 도착하다, 도착하다. 시작하다, 시작하다, 시작하다. 끝나다, 끝나다, 끝나다. 입금하다, 입금하다, 입금하다. 출금하다, 출금하다, 출금하다. 입학하다, 입학하다, 입학하다. 졸업하다, 졸업하다, 졸업하다. 등교하다, 등교하다, 등교하다. 하교하다, 하교하다, 하교하다. 입사하다, 입사하다, 입사하다. 퇴사하다, 퇴사하다, 퇴사하다. 출근하다, 출근하다, 출근하다. 퇴근하다, 퇴근하다, 퇴근하다. 주다, 주다, 주다. 받다, 받다, 받다. 줄이다, 줄이다, 줄이다. 느리다, 느리다, 느리다. 나누나, 나누나, 나누나. 합치다, 합치다, 합치다. 대다, 대다, 대다. 떼다, 떼다, 떼다. 펴다, 펴다, 펴다. 접다, 접다, 접다. 덮다, 덮다, 덮다. 걷다, 걷다, 걷다. 조립하다, 조립하다, 조립하다.
분해하다, 분해하다, 분해하다. 박다, 박다, 박다. 빼다, 빼다, 빼다. 출발하다, 출발하다, 출발하다. 도착하다, 도착하다, 도착하다. 시작하다, 시작하다, 시작하다. 끝나다, 끝나다, 끝나다. 입금하다, 입금하다, 입금하다. 출금하다, 출금하다, 출금하다. 입학하다, 입학하다, 입학하다. 졸업하다, 졸업하다, 졸업하다. 등교하다, 등교하다, 등교하다. 하교하다, 하교하다, 하교하다. 입사하다, 입사하다, 입사하다. 퇴사하다, 퇴사하다, 퇴사하다. 출근하다, 출근하다, 출근하다. 퇴근하다, 퇴근하다, 퇴근하다. 주다, 주다, 주다. 받다, 받다, 받다. 줄이다, 줄이다, 줄이다. 느리다, 느리다, 느리다. 나누나, 나누나, 나누나. 합치다, 합치다, 합치다. 대다, 대다, 대다. 떼다, 떼다, 떼다. 펴다, 펴다, 펴다. 접다, 접다, 접다. 덮다, 덮다, 덮다. 걷다, 걷다, 걷다. 조립하다, 조립하다, 조립하다. 분해하다, 분해하다, 분해하다. 박다, 박다, 박다. 빼다, 빼다, 빼다.